어떤 날들 중에
태산이가 이제 감기 목 감기를 걸렸는데 또 지금 무대까지 그 상태에서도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저 목소리 잘 안 나와요 오늘.
컨디션 엔젤.
아니 이게 목이 안 나와요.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목소리가.
기분 안 좋은 거 목이 안 좋은
이게 목소리를 형이 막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목이 안 좋아요.
아니, 왜냐면 너무 기대를 많이 했던.
진짜.
너무 기대를 많이.
아니 오늘 저 아니, 같이 방 쓰는데 자꾸 <laughs> 어제 저녁부터 야 운학아 나 에어컨 좀 틀지 말아줘 너무 추워 <laughs> 하는 거야.
아니 너무 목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시차 때문에 걸린 것 같거든요. 시차 적응을 시차 적응을 하려다가 면역력이 낮아져가지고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이거를 진짜 극복을 하고 싶어서 뜨거운 물도 계속 먹고 그다음에 운학이한테 말했듯이 에어컨도 원래 틀고 자는데 안 틀고 자고.
맞아요. 원래 그럴 수 있어요.
네, 원래 맞아 원래.
그다음에 사실 어제랑 그저께 저희가 엄청 일찍 잤잖아요.
진짜 우리는 제일 우리는 진짜
제가 어제 12시간 잤거든요.
그러니까요.
일부러 진짜 너무 낫고 싶어서 12시간 자고 감기약 먹고 스트랩실도 먹고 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목이 안 좋아가지고.
잘했어.
오늘 전체적으로 뭐 크게 뭐 실수한 부분은 없었어요.
잘했어.
아, 원래 감기 걸려도 목은 잘 안 나가는데 지금 아예 가버렸어요 지금. 아, 멤버들은 하면서 뭔가 옆에 이렇게 보면은 오늘 막 관객들이랑 엄청 되게 재밌게 잘 즐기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 나는 지금 목이 안 나오니까 나와의 싸움을 계속하는 기분이 들어서 아주 부러웠어요.
무대를 일단은 큰 사고나 실수 없이 일단 잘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저희가 성공적이었다.
캡처 타임 해달라고 하시죠.
캡처 타임 좋죠.
와 오랜만이네.
원더 경험해보고
캡처 타임을 하면은 약간 배경화면으로 하시는 건가?
안녕. 파이팅 오늘도.
이제 일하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달려나오고 있더라고요.
아니야 정확하게 말하면
잘했으면 됐지.